샬롬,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이 아침 크신 하나님의 평화가 설린 가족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가 흥하여야 하고 라는 제목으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화려한 주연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조연이 되고 싶습니까? 복음서에서 등장하는 세례 요한은 조연을 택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사역을 처음 시작했을 때에 그가 활동한 빈들, 광야는 예루살렘 성전과 대비됩니다. 그는 낙타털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지요. 그것은 대제사장과 헤롯의 화려한 옷과 기름진 잔치를 겨냥합니다. 또 그는 요단 강물로 속죄의 의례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위선에 가득 찬 성전 제사장의 속죄 제사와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근원적인 회개와 개혁을 외쳤습니다. 어느 날 그가 물이 많은 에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그에게 사람들이 몰려간다고 세례 요한에게 알렸지요. 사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먼저 베푼 사람은 세례 요한으로, 예수님 또한 그에게 세례를 받았으니 세례의 기득권이 있다면 두말할 것 없이 요한에게 있겠지요. 그런데 허락도 없이 같은 곳에서 세례를 베풀고 또 사람들이 그리로 몰려듭니다. 이래도 되는 걸까요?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한 말입니다. 그분이 주연이고 나는 조연이다. 이런 말이지요. 요한은 하나님 역사에서 자신이 조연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도 자신은 신발끈을 풀 깜냥도 못 된다고 했지요. 그는 자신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주연으로 생각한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일까요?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리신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고 내 뜻은 꺾여야 한다. 그런 말 아닙니까? 아버지가 주연이고 나는 조연이다. 그런 기도입니다. 이렇게 볼 때 예수님의 기도는 세례 요한의 고백과 닮았습니다. 자신이 조연임을 아는 것, 낮은 자리에 앉는 것, 우리는 그것을 겸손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